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킹덤 빌더즈 전두승 목사입니다. 불세례 시리즈 오늘은 뜨거워 죽겠어요 하나님 죽어라입니다. 불은 나를 죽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결케 하는 불세례가 처음 오른쪽 무릎에서 시작되어 육 개월이 지나면서 뜨거운 하나님의 불이 온몸의 피부와 근육을 태우고 핏줄 속에까지 들어간 이후로 오직 한 부분에만 불이 제대로 오지 않은 곳이 있었으니 그것은 등이었습니다. 간혹 등의 부분이 뜨겁기는 한 적이 있지만 다른 부분과 달리 본격적인 불이 등에는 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등을 소파에 붙이고 새우잠이라도 잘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배려였다는 것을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무엇이라도 살갗에 닿기만 하면 꼭 데인 것처럼 따갑고 쓰라리기까지 하였기 때문입니다. 두 달 반 정도 지나면서 하나님의 불이 핏줄 속으로 들어가고부터는 낮에는 그런대로 견딜만 했지만 밤에는 불이 안팎으로 너무 뜨거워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 당시 저녁 아홉 시만 되면 방에 다 들어가게 해놓고 거실에서 잠을 자는 둥 마는 둥 하다가 새벽 두세 시가 되면 깨어나서 묵상과 경배하다가 다섯 시부터 한 시간 기도하고 성경을 읽은 후에 산으로 올라가면서 찬양하고 내려올 때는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예, 훈련의 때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비몽사몽 중에 왜 등은? 이라는 질문이 내 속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모든 몸의 부분들은 두 번이나 피부와 근육을 태웠는데 왜 등에만 불이 오지 않았느냐 하는 나 스스로의 반문이었습니다. 속으로 그 말이 나오자마자 갑자기 등 전체에 불이 왔습니다. 그런데 등만 아니라 동시에 이제까지 두 달 반 동안에 몸의 모든 피부와 근육을 태웠던 그 불이 한꺼번에 몸 전체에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다가 핏줄 속에서 돌던 불까지 합쳐서 흡사 석쇠 위에 올려놓은 오징어처럼 몸이 갑자기 오그라지고 말리면서 너무 견디기 힘들어서 순간적으로 하나님 뜨거워 죽겠어요 라고 절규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오른쪽 하늘 위로부터 들려온 큰 음성이 있었으니 그것은 죽어라 하는 천둥 같은 소리였습니다. 그러면서 흡사 하늘에서 긴 소챙, 쇠 꼬챙이 가늘고 긴 창 같은 것이 내 오른쪽 옆구리를 관통해서 내 몸을 땅 아래 깊숙한 곳으로 사정없이 끌고 내려가는 것이었습니다. 땅속으로 끌려가면서 그래도 미련이 남아서 석쇠 위에 놓여져 오그라지고 있던 오징어 같은 내 몸을 보았더니 어느새 다 타버려서 공중에 한 줄기 검은 재로 남았다가 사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검은 연기가 사라지는 것을 본 순간 모든 뜨겁고 뒤틀리던 고통이 한순간에 끝나버리고 탈진한 가운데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몇 개월 동안의 불세례 과정이 일단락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불이 총알같이 처음 날아와 때렸던 오른쪽 무릎뼈 안에 육 개월 만에 결국 머문 것을 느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불세례의 과정이 시작되면서부터 번역하기 시작했던 이십 세기 초 영국의 치유 사역자 스미스 위글스워스의 책 Ever Increasing Faith, 항상 배가하는 믿음에서 배강공이었던 스미스 위글스워스가 체험했던 뼈 속에 머문 불간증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령의 불세례를 받은 지 삼십삼 년이 지난 지금도 내 뼈 속에 그 불이 활활 타고 있다. 그렇게 말했는데 그때 그의 나이 구십일 세로 사십팔 세에 받은 불이 그의 뼈 속에 그때까지 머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그 당시 교통이 불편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유럽 전역뿐만 아니라 배를 타고 수개월 동안 항해해서 미국과 호주까지 다니면서 강력한 치유사역을 했습니다. 불이 뼈속까지 들어가야 그것이 떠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 산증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불이요, 불같은 성령 세례와는 다른 정결케 하는 불세례입니다. 이 불이 뼛속에 머물면 골수에 있는 근심이 떠납니다. 나에게 있어서도 불세례가 임하여 육 개월 만에 뼛속에 머물면서 개인적으로 가장 뚜렷하게 달라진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근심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평생을 성령 세례를 받고 나서도 삼십삼 년 동안 그 근심이 떠나지 않았는데 불세례 받고 나서 그 근심이 깜짝없이 없어지고 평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나중에 알게 된 것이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가진 근심이 없는 자가 있는지 물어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모든 사람 중에 근심이 없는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위에서부터 골수에 불을 보내어서 이기게 하셨다 그랬어요. 무릇 지나가는 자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내게 임한 근심 같은 근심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위에서부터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골수는 뼈의 안쪽 공간에 위치한 조직으로 피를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뼈 속에 있는 근심은 오직 위로부터 있는 내려오는 하나님의 불로만 태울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불이 뼛속에 임하면 쉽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이 뼛속에 있으니 곧 하나님의 임재가 떠나지 않으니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 같은 경우는 조금 실망이라도 하려고 하면 왼쪽 다리 주위로 불이 휘감아 도는 경험을 종종 하게 됩니다. 왼쪽은 내 이성과 생각을 말하는 것인데 그 생각을 불로 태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불은 영광을 가져옵니다. 불이 태우고 사르고 정결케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거룩한 영광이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역대하 칠 장에 나타난 솔로몬의 성전에 임한 여호와의 불이 제단 위에 제물을 사르고 난 후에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였다고 했습니다. 그 불은 결국 사역에서 나타나는 능력이 됩니다. 주로 치유와 기적 사역이 정결함과 거룩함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령 세례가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는 능력 세례라고 하면 불세례는 환난과 심판의 세례가 아니라 정결하게 하는 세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져오는 세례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이 절에 손에 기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하신 말씀에서 불세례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던져 넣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알곡을 곡간에 들이기 위한 정결케 하는 세례입니다. 곧 마지막 불심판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영광으로 들어가게 하는 성소에서 지성소로, 제사장에서 왕 같은 제사장, 대제사장적 영역으로 들어가게 하는 관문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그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불세례는 주님이 오시기 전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주님의 신부가 되게 하는 정결케 하는 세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노니 주 앞에서 흠없고 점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오직 태우고 사름으로 정결케 하는 불세례를 받읍시다. 그 불은 나를 죽이는 것입니다. 죽어라.
정결케 하는 이 불은 죽이는 것이고 죽어야 삽니다. 불이 우리를 정결케 하고 태우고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영광이 임하게 되고 우리가 영광의 집이 되고 도시를 향한 영광의 문이 되고 그리고 거룩한 대로 영광의 대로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마지막 부흥의 역사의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에 가득한 그 영광을 가져오는 정결케 하는 불세례를 받읍시다. Thank you Lord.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